안녕하세요. 꿀잼부부의 클로이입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 훈련소에서 자주 쓰이는 군대 영어 단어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단어들을 미리 익숙하게 어, 공부하시고 가시면은. 훈련하는데 진짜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어, 특히 이제 영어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이 단어들이라도 미리 익숙하게 알고 가시면은 어, 군대에 적응하는데 언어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겠죠? 바로 첫 번째 단어부터 시작할게요. 어, 첫 번째 단어는 버렉이에요. 버렉. 버렉은 한국어로는 생활관이라는 뜻이고요. 사실, 기초 훈련에서는 아니고, AIT 오시면은, 어, 저희 훈련생들이 사용하는 이 생활관을 버렉이라고 부르고요. 훈련생 뿐만 아니라, 부대 안에서, 어, 생활관에서 생활하는 군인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제 가족이 없는 경우, 그런 경우는 보통 이제 버렉에서 다 지내게 돼요. 그리고 보통, 어, 훈련생들이 쓰는 버렉은, 이2 3인실로 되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3인실로 되어 있어서 어, 3명이서 함께 사용하고요. 뭐 간혹 얘기 들어보면 뭐 2인실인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부대 안에서 이제 벌레에서 생활하는 군인들이 계급이 높아지면 어, 1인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 단어는 베이입니다. 베이는 어, 공동으로 사용하는 공간을 얘기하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 기초 훈련 받을 때는 베이에서 지내게 돼요. 그러니까 단체 생활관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어 저희가 훈련 받았을 때는 남자 훈련생들 같은 경우는 그 베이 안에 50명 정도 같이 썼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공간이 크겠죠. 이층 침대가 이제 여러 개 이렇게 그한 베이 안에 들어있어서 50명 정도를 수영했었고, 여자 훈련생 같은 경우는 방이 조금 더 작았어요. 베이가 그래서 최대 한 30명 정도 수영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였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는 그 공간을 훈련소에서는 베이라고 부릅니다. 어, 그 다음에 캐모백 훈련소 하면 캐모백이 빠질 수가 없죠. 어허, 근데 이제 처음 입대하면은 이 캐모백이라는 거를, 이렇게 발급을 받아요. 그때부터 그 안에 물을 채워가지고 물가방을 등에다가 어, 계속 메고 다니는 거예요. 어잘때 빼고 그러까 베이 안에서만 빼고 그 외에 모든 환경에서는 이 물가방 캐머백을 등에다가 이제 계속 메고 다녀요. 그래서 뭐 밥을 먹으러 가거나 뭐 훈련을 받으러 가거나 아니면 잠깐 베이 밖으로 나와서 계단을 내려가더라도 무조건 이 물가방을 등에 쥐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몸이랑 같이 몸이랑 붙어서 거의 24시간 같이 생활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백팩 형태로 된 물통, 캐머팩 이제 가자마자 받으시게 될 거예요. 어, 그리고 다음 단어는 디팩. 디팩은 다이닝 퍼스널티라는 단어의 줄임말인데요. 음. 디팩은 쉽게 말해서 군내 식당 같은 어, 뜻이에요. 군내 식당. 밥 먹는 곳이고, 어, 훈련 받을 때는 매일은 가, 매일 매일 맵기 가지는 않고요. 평균 하루에 많으면 하루에 한번 정도 갔었답니다. 어, 그리고 AID에서는 맵기 어, 딥백에 가서 밥을 먹어요. 다만 주말에는 밥이 딱두번 나오거든요. 그래서 브런치 개념으로 어, 아점, 아점처럼 한끼 먹고, 또 저녁에 한끼 먹고 이렇게 두번 딥백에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조리서전 어, 한국어로는 교관이고요. 훈련생들을 이제 담당하고 가르치는 이 모든 트레이닝을 맡은 그 군인들을 교관이라고 불러요. 아니, 조리서전이라고 불러요. 조리서전 중에서도 수석 훈련 교관이라고 해서 훈련 교관들 중 가장 높은 계급으로 전체 훈련 과정을 총괄하는 교관을 네. 시테니얼 조리설전이라고 해서 SDS. 그래서 이제 부를 때 항상 시니어 조이스전이면 시니어 조이스전 그리고 조이스전 이렇게 어, 바른 호칭을 붙여줘야 돼요. 그 다음 정말 많이 여기 지금 제가 알려드린 단어들이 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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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는 단어들이에요. 특히 이제 기초 훈련 받을 때. 그 다음에 battle 베르버리라고 해서 한국어로는 전우라고 하면 되겠죠? 훈련 중? 무조건, 혼자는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어디를 가든 배럴버리가 항상 옆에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배럴버리예요. 항상 함께, 항상 함께, arms length로 같이 다녀야 돼요. 그래서 뭐 화장실을 가든, 뭐, 뭐를 하든 간에 무조건 배럴버리. 그거는 기초훈련뿐만 아니라 AIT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잠깐 방 밖으로 잠깐만 나가려도 나가 나가더라도 무조건 베르바리랑 같이 움직여야 돼서 어, 가끔 은 이게 이것 때문에 좀 많이 피곤하기도 하고 어, 그렇답니다. 근데 이제 AIT에서 나가면 더 이상 베르바리가 필요가 없다고 해서 네. 좋습니다. 그다음에 파일 가드. 파일 가드는 야간 경계 근무라고 하는데 한국어로는 불침번이라고 하죠. 그래서 빨드라는게 있어서 BCT 그러니까 기초훈련이나 AIT에서 또 마찬가지로 이 빨괄들을 every night 해요. 그래서 보통 밤, 보통 저녁 9시에 시작해서 5시까지, 그 다음 날 아침 5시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맡아서 하는데 BCT 있을 때는 한 시프트에 두 명씩 이렇게 배정을 받아서 했고요. 그리고 여기 AIT에서는 어 방별로 어한 시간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사람이 많을수록 유리해요. 사람이 많으면 어 제가 해야 제가 맡아야 할 시프트가 그만큼 줄어드는 건데 사람이 없으면 이 시프트가 정말 자주 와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BCT 있을 때는 한 일주일에 4번 정도? 일주일에 4번 정도 했고요. 어, 그리고, 그러니까 하루 걸로 한번 거의 했어요. 어, 방에, 베이 안에 훈련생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AIT에서도 그때그때 그때 이제 다른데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한3 번? 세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어, 그 다음에 PT. PT는 뭐, 이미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physical training이라고 해서 매일 아침 PT를 해요. 그래서, p c t 있을 때는 스케줄이 매일매일 항상 바뀌어요. 그때그때 다른데, AIT에서는 일반적으로는 정해진 시간이 있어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바뀌기도 하지만, 저희 컴페니 같은 경우는 보통 5시 20분에 집합을 해서, 어, 기본 리포트 같은 거를 맞추고 프로메이션에서 그런 다음에 PT를 한 5시 30분쯤 시작을 해서 1시간은 못 채우고 한 45분 정도를 매일 아침 PT를 합니다. 근데 이것도 그때그때 그때 어, 캔슬되기도 해요. 뭐 날씨가 안 좋아서 캔슬되거나 아니면 뭐 다른 이유들로 음, 취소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럭 어, 말치는 완전 무장을 하고 일정 거리를 행군하는 훈련이에요. 럭 말취를 기초 훈련에서 한세번 정도 하게 돼요. 시간이 아니, 거리가 점점 늘어나요. 처음에는 좀 짧게, 그 다음에 좀더 길게, 마지막은 정말 길게. 그래서 지금 몇 키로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세번 한다는 거. 그리고 훈련소에서 또 빠질 수 없는 게 MRE인데요. 이거는 Meal Ready to Eat이라고 해서 전투 식량이에요. 야외 훈련 시 섭취하는 즉석 식량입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 전투 식량을 정말 자주 먹어요. 정말 자주 먹어요. 어, 훈련을 멀리 나갔을 때는 무조건 MRE를 먹고 그 외에도 어, 컴페니 안에 있을 때도 디팩을 어, 항상 가는 게 아니라 이 MRE를 많이 먹어요. 그것도 야외에서 먹을 때는 그냥 맨 바닥에 앉아서 먹게 되는데, 어저 같은 경우는 겨울이었거든요 훈련을 받을 때, 그래서 진짜 추운데 막 손은 꽁꽁 얼어 있는데 그 추운데 그 땅바닥에 앉아가지고 꽁꽁 언 손으로 MRI를 뜯어서 먹었답니다. MOS, MOS도 많이 많은 분들이 이미 익숙한 익숙한 단어일 텐데요 Military Occupational Specialty라고 해서 군사 직무 특기 그래서 군인의 직무 분야를 나타내는 코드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 MOS가 9 2 α 파고요 그리고 그, 위에 여러, 그 외에 여러 MOS들이 있으니까 음, 인터넷으로 검색하면 MOS별로 어, 설명이 잘 나와 있어요 AIT, AIT는 지금 제가 여기서 훈련받은 게 AIT Advanced Individual Training 이라고 해서 어, BCT를 먼저 맞추고 그 다음에 AID로 와서 MOS에 따라 진행되는 전문 교육입니다 BCT 다들 어, 제일 익숙하실 BCT 베이직 컴뱃 트레이닝이죠 기초 전투 훈련으로 어, 10주간 진행되며 뭐 체력 정신력 군사 기술 등을 집중적으로 훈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MOS를 하던 베시티는 기본적으로 누구나 다 받아야 되는 기초 훈련이랍니다. 그 다음에 이 후, 후라는 게 있어요. 어, 기초 훈련 있을 때는 안 썼던 단어인데 AIT 와가지고 이 후, 이거를 정말 많이 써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등의 의미로 사용되는 군대식 감탄사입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좀 되게 어색할 수도 있는데 a i d 와보시면 알 거예요. 군인들이 뭔가 이렇게 교관들이 얘기를 했을 때 뭐, Yes to r e s a r 이렇게 안 하고 후 이렇게 단체로 후 한답니다. 어, 제가 기초훈련 들어오기 전에 정말 많이 어, 걱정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리사이클이에요. 리사이클은 뭐 훈련 중 기준에 미달하거나 아니면 정말 많은 이유가 부상이에요. 부상 등으로 인해 훈련을 다시 시작하거나 특정 단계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미 7주 차인데, 7주 차에서 뭔가를 빼일을 했어요. 아니면 부상을 당했어요. 그러면 어, 다시 기다렸다가 다시 7주 차로 가거나 아니면 더 밑단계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했던 훈련을 다시 또 받아야 되는 거를 리사이클이라고 해요. 그래서 나도 리사이클 되면 어떡하지 하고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요. 제 훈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거는 BCT뿐만이 아니라 AIT에서도 리사이클이 실제로 빈번하게 일어나요. 어, 시험에 페일해도 리사이클이고 다쳐도 리사이클이 될수 있고 아니면은 뭔가 그 룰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을 때 예를 들어서 학교에 갈 때는 핸드폰을 가져가면 안 돼요. 근데 핸드폰을 가져갔다가 걸렸다. 그러면 리사이클 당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 다음 단어는 프로파일. 프로파일은 의무 제한 상태라고 되어 있는데, 부상이나 건강 문제로 인해서 특정 훈련 활동에서 면제되거나 제한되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무릎이 아파요. 무릎이 많이 아파서 C코 병원에 이제 가서 거기서 프로파일을 받아오는 거예요. 의사가 어, 이 훈련생은 3일간 달리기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제 노트를, 음, 그 종이를 만들어줘요. 그럼 그걸 가지고 있으면 그게 프로파일이에요. 그래서 PT 같은 거할 때, 이제 달리기나 이런 거할때그 프로파일이 있기 때문에 안 해도 돼요. 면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 훈련생들이 이 프로파일을 정말 많이 받아요. 달리기뿐만이 아니라 뭐 말칭 프로파일, 뭐 심지어 뭐 걷는 거 프로파일, 다양한 프로파일, 무거운 거 들면 안 되는 프로파일, 뭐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항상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힘든 거할때 나는 프로파일 있으니까. 안 하면 안할수 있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음. 차오. 차오는 아까 그 밥을 먹는 식당을 디팩이라고 부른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그 식사하는 것 자체를 차오라고 해요. 그래서 군대에서 식사는 항상 차오, 차오프메이션이라고 하고, 어, 뭐, 미리나 이런 단어를 쓰진 않아요. 어, 이미 한국분들도 정말 익숙한 단어일 텐데, PX, post-exchange라고 해서, 군대 내에 있는 어, 군대 매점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고 어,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그러니까 군인들이 생활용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 어, 공간인데요 PX가 부대별로 여러 군데 있고요 기초훈련 받을 때 PX를 이렇게 한 번씩 데려가는데 일반 군인들이 사용하는 큰 PX가 아니라 훈련생들을 위한 PX가 따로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들한테 필요한 것만 딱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그런 PX인데 어, 제 느낌이었을지는 모르겠는데 가격도 더 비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PX에 가면은 기본 생필품이나 훈련할 때 필요한 뭐 모든 뭐 장갑이라든지 아니면 PT 유니폼이라든지 이런 거를 PX에서 어, 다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음, 정말 자주 이용하는 것 중에 하나죠. 라트린이라고 해서 화장실을 라트린이라고 불러요. 특히 야외 훈련이나 이런 캠프 환경에서 사용되는 간이 화장실을 지칭한다고 되어 있는데, 뭐 훈련 그 밖에서나 아니면 그 생활관 안에서나 항상 화장실은 라트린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라트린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영상이 생각보다 많이 길어졌는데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린 이 단어들 꼭 미리 어, 알고 가시면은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또 기초 훈련 받았을 때 어, 경험들 관련해 가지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